안녕하십니까, 원익홀딩스 주주님들. 저는 이제 그 요 구간에서 이제 제가 설정한 11선 종가로 이탈하면은 다음날 무조건 매도를 해야 되고, 그리고 이제 여기 보시면은 이 저점을 살짝 한번 깨고 그러고 이제 반등 나올 거라고 정확하게 좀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가지고 반등 때 이제 매도하고 밑에서 잡아야 된다라고 분명하게 이제 좀 말씀을 좀 드렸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여기서는 한번 내려올 거라고 그랬죠. 네, 그래서 한번 내려왔었고, 그 뒤로는 제가 계속해서 간다고 그랬습니다. 계속해서 간다고 말씀 좀 드렸었던 게, 그러니까 이 상승에 대해서 조정도 나왔고, 그러고 이제 어느 정도 이렇게 하면서 이 기간 대칭도 이제 완성이 좀 됐고, 네. 그래가지고 이것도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지금 슬슬 이거 반응을 좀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알레그로 핸드 V5를 여러분들이 집중을 하셔야 되는 이유가 생겼습니다. 그래서 보시면은 이 미국 정부가 로봇 산업을 차세대, 그때 이제 트럼프 관련해서 좀 말씀을 드렸는데, 그러니까 좀 상세하게 보시면은요, 로봇 산업을 차세대 전략 산업으로 육성한다고 그랬잖아요, 트럼프가. 그래서 이 가운데서 AI 자동화 기술, 이 이제 제조업과 서비스업 전반으로 확산되는 가운데 로봇 기술은 이제 생산성 향상과 인력 부조 해소를 동시에 해결할 수 있잖아요. 그래서 원익홀딩스가 이 새로운 수혜 기업으로 떠오르고 있는 이유가 이 최근 제조업 재건과 첨단 산업 경쟁력 강화를 목표로 로봇과 자동화 기술에 대한 정책적 지원을 확대하고 있는 중이란 말이에요. 그래서 국방, 물류, 의료 분야를 중심으로 로봇 활용이 빠르게 늘어나고 있는데, 이에 따라 정밀 제어 기술과 로봇 부품 경쟁력이 중요해지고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 시장에서는 단순한 이제 그 로봇 완제품보다는 그런 핵심 부품 있죠. 왜냐하면 핵심 부품이 있어야 이제 그 예를 들어서 그 미국 그 빅테크 기업들하고 이제 뭐 그러니까 로봇을 대량 생산할 수 있는 그런 미국 빅테크 기업하고 이제 대량 계약 체결을 한다거나, 왜냐하면 핵심 부품 필요하니까. 핵심 부품 없으면 못 만들잖아요, 로봇을. 그러다 보니까 이런 핵심 부품하고 솔루션을 보유한 기업들이 중장기적으로 더 유리한 위치를 차지할 것이라는 얘기가 좀 나왔단 말이에요. 그래서 원익홀딩스가 대표적인 게 산업용 로봇과 협동 로봇, 로봇용 핵심 부품과 솔루션을 개발을 하다 보니까 원익 로보틱스가, 그러다 보니까 이 로봇의 손 역할을 하는 그리퍼와 핸드 기술 분야에서 차별화된 역량을 갖췄다는 그런 평가를 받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이 대표 제품인 알레그로 핸드 V5를 여러분들이 이제 다시 주목을 하셔야 된다라는 거죠. 제가 언제 한번 그랬죠. 영상에서. 제 영상 많이 보신 분들은 알고 계실 텐데, 제가 이제 그 로봇속 관련해서 저도 좀 얘기를 하고 싶다. 근데 이제 지금 같은 경우는 대응이 우선이다 보니까 이 알레그로 핸드 V5 값어치를 얘기하고 싶어도 지금은 대응이 우선이다라고 좀 얘기를 했잖아요. 그래서 제가 드디어 좀 그런 얘기를 합니다. 이 알레그로 핸드 V5가 얼마만큼의 값어치를 가졌는지. 예, 그래서 이런 그 그리퍼와 핸드 기술 분야가 이제 그 다관절 구조와 정교한 제어 기술을 바탕으로 해서 다양한 형태와 재질의 물체를 안정적으로 잡을 수 있기 때문에 이 단순히 그 산업용뿐만 아니라 이 연구용에서도 쓰일 수가 있단 말이에요. 연구용 쪽에서도 활용도가 높단 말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이러한 기술력이 향후 서비스 로봇과 휴머노이드 로봇 분야로 확장될 가능성에도 주목을 하고 있는 거란 말이에요. 예. 그러다 보니까 이 알레그로 핸드 V5가 값어치가 굉장히 높습니다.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이 휴머노이드 로봇 분야로 확장되게 되면은 휴머노이드 로봇 시장 규모가 여러분들 어떻게 되죠? 최소 몇십 조잖아요. 최소. 그래서 좀 보여드릴 건데, 자, 휴머노이드 로봇 시장 규모 보시면은요. 자, 여기 보시면은 이렇게 있죠. 2035년에는 약 380억 달러 규모의 시장으로 성장할 전망입니다. 그래서 380억 달러, 우리나라 돈으로 환산을 하게 되면은 56조나 됩니다. 이 56조 시장에서 충분히 이제 이 핵심 부품 솔루션 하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확장된다라고 하면 여기서 추가적으로 5조가 플러스가 되는 겁니다. 지금 같은 경우는 이제 확장되기 전이기 때문에 확장되기 전에도 이거 하나만으로도, 이거 기술 하나만으로도 차별화된 역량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자, 여기 보시면은 로봇 핵심 부품 시장이 2026년 기준 399조 규모로 전망이 된다라고 해요. 이해되시겠죠? 그래서 얼만큼 값어치가 있는지, 국내 로봇 부품 국산화율이 15%밖에 안 돼요. 일본에 굉장히 좀 의존을 많이 하고 있거든요. 감속기 서보모터라던가 그런 핵심 부품을 60% 이상이 일본에 의존하고 있는데, 그러니까 독보적이라는 거죠. 그런 그리퍼와 핸드 기술 분야 이런 것들이. 그렇기 때문에 지금 기준으로 했을 때 이 알레그로 핸드 V5는 10조의 값어치를 지닙니다.
여러분들 어떻게 했습니까? 지금 시가총액이 2조 7천억인데. 그래서 아직도 저평가 얘기가 나오고 있다라는 거예요. 지금 차트에서도 원래 여기서 횡보 길게 해야 되거든요. HJ중공업이라던가 요런 애들 보시면은 원래 횡보 이렇게 길게 해야 돼요. 근데 워낙 저평가다 보니까 지금 이제 계속해서 우상향을 하고 있죠. 그러니까 약간 좀 이 HD 현대 일렉트릭 있잖아요. 이런 식으로 여기 보시면은 자, 요렇게 계속 지금 우상향하고 있죠. 그래서 지금 좀 이 과정 아니면 이 과정인데 지금 예. 그러면은 이제 예를 들어서 이런 곳에서 이제 또 매도하고 밑에서 잡는 그런 방식으로 이제 좀 해야 되잖아요. 제가 이제 원익홀딩스 첫 번째 여기서 제대로 증명을 해 드렸었잖아요. 기억나시는 분들 아실 겁니다. 제가 누누이 얘기를 했었죠. 그래서 예, 요런 곳에서 이제 매도하고 밑에서 잡아야 되잖아요. 그래서 앞으로 그런 것들이 이제 좀 말씀드린다라는 거죠. 왜? 얘네 이제 그 정도로 저평가다 보니까 이제 이거 돌파하고 더 올라갈 거란 말이에요. 그래서 말씀을 좀 본격적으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그 전에 선반영이라는 단어를 들어보셨을 겁니다. 말 그대로 선반영이 실적이 개선되기 전에 먼저 주가에 반영이 된다는 뜻인데, 이제 2025년이 끝났고 2026년을 준비해야 되는 상황이 왔잖아요. 2025년에 코스피가 워낙 많이 올라감에 따라 원익홀딩스, ABL바이오 등등 많은 종목들이 엄청난 상승이 나와줬었다 보니까 더 이상 폭발적으로 올라갈 수 있는 종목이 있을까 싶으시겠지만 있습니다. 보통 폭발적으로 올라가는 종목들의 특징을 보면 세력들이 폭발적으로 올라가기 전에 매집을 하고 올라간다라는 것인데, 매집을 하고 본격적으로 폭등을 시킬 때 호재 속보가 계속 나오고 그에 따라 조정을 별로 주지 않으면서 계속 폭등을 시킨다라는 것입니다. ABL바이오를 보시면 이렇게 거래량을 엄청나게 터트리면서 매집을 한 다음 본격적으로 폭등을 시킬 때 기술 이전 호재 속보가 계속 나왔고 그에 따라 조정을 거의 주지 않고 저점 대비 무려 1000% 이상 폭등을 시켰습니다. 제가 ABL바이오 종목을 2025년 3월 31일 이때 드렸었는데 이 당시 기술 이전 값어치 관련해서 리포트가 있었습니다. 10조가 넘는다는 그런 리포트의 내용이었었는데, 그래서 제가 그런 것들을 보면서 와, 기술 이전만 해도 10조가 넘는 값어치가 된다고? 역대급인데? 이러면서 수익이 나올 수밖에 없는 이런 호재들을 제가 적어서 이렇게 3월 31일 월요일 장 시작하기 전에 구독자분들한테 특별히 폭등 종목을 말씀드렸었습니다. 목표가는 19만 5천원부터 21만원까지 분할 매도하라고 말씀을 드렸었는데, 목표가를 왜 19만 5천원으로 봤었냐면 차트가 몇 년 동안 횡보만 했었는데 과거 포스코 DX라는 종목이 1000% 이상 폭등하기 전에 10년 이상 이렇게 횡보만 했었습니다. 그러다가 1000% 이렇게 넘게 폭등을 했었고, 알테오젠이 몇 년 동안 마찬가지로 이렇게 횡보만 계속하다가 1000% 넘는 폭등을 했었던 이 사례에다가 기업 값어치, 즉 시가총액 최소 10조 이상 가는 게 맞기 때문에 목표가를 최소 19만 5천원부터 21만원까지 분할 매도하라고 말씀을 드렸고, 그 결과 이렇게 600% 이상 폭등을 하면서 2025년 이 ABL바이오라는 한 개의 종목으로 1년 동안 수익률 600%라는 엄청난 기록을 했었는데, 2026년을 준비해야 되는 이 상황 속에서 어떤 종목으로 1년 동안의 수익을 만들어야 될까라는 계획을 세워야 되잖아요. 그러면 2차전지, AI, 반도체, 제약바이오 어디서 나올까 궁금하시잖아요. 저는 제약바이오 부분을 말씀드리고 싶은 게 이런 속보들이 있습니다. 신약 개발 10년이 걸렸던 거를 2년으로 단축하는 AI 무장한 K바이오 해외 누빈다. 이런 속보하고요. 그리고 비만약 개발 나선 K제약바이오 2030년에 무려 100조 시장 전망. 그리고 반도체 다음은 바이오. 최근 한 달 수익률 상위 20개 중에 19개가 바이오 테마, AI 버블론 차익 실현에 반도체주 주춤대 강세, 빅파마 투자 확대의 수혜, 주도주 요건 갖춰. 이런 속보들이 있습니다. 지금 이런 식으로 현재 제약바이오 시장은 2030년에 100조 시장 전망, 그리고 10년의 기간을 2년으로 단축, 그리고 빅파마 투자 확대, 이런 상황, 역대급 상황이기 때문에 제약바이오 부분을 말씀드리고 싶은 거고, 물론 이제 제약바이오가 ABL바이오처럼 유망한 기업들은 이미 많이 올라간 상태죠. 그런데 이 종목은, 제가 이제 말씀드리는 이 종목은 지금 ABL바이오가 폭발적으로 올라가기 전처럼 동일하게 비만 치료제 모멘텀도 있고 영업이익이 5배 넘게 증가했는데 계속 이렇게 횡보만 하고 있습니다. 6년 동안 횡보를 했고요. 여기서 이 이후로 역대 최고 거래량이 계속해서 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런 것들이 이제 세력들이 조용하게 매집을 하고 있는 중이란 말이에요. 제가 이제 실리콘투를 좀 보여드릴 건데, 제가 왜 실리콘투를 보여드리냐면 이 전고점을 무상증자로 해서 매물대를 소화를 한 다음에 여기서 이렇게 횡보를 하다가 이렇게 엄청나게 폭발적으로 올라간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지금 이 제가 드리려는 제약바이오 종목, 이 종목도 마찬가지로 무상증자로 여기서 이 매물대를 소화를 하고 계속해서 횡보를 하고 있습니다. 실리콘투가 이 뒤로 이렇게 해서 이 뒤로 이렇게 해서 엄청난 폭등을 기록을 했습니다. 지금 현재 이 세력들 조용하게 매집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까지 영상 보고 계시는 구독자분들, 시청자분들께만 이 종목이 어떤 종목인지, 그리고 ABL바이오 이때처럼 어디서 이제 매도를 해야 되는지, 그리고 이제 호재 모멘텀들은 어떤 것들이 있는지 이런 식으로 순서대로 보내드리려고 하니깐요. 영상 오른쪽에 있는 이 더보기를 누르면 이렇게 MF9로 끝나는 이 링크가 나옵니다. 그래서 이 링크를 누르면 이런 화면이 이제 나오는데, 그래서 무료 대상승 종목 받기, 저는 이제 유튜브로 유명해지고 싶은 목적에 전부 다 무료 나눔하고 있으니까 상부상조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이 화면 나왔을 때 전송 버튼 눌러주시면 되는데, 근데 만약에 이 화면이 안 뜬다, 링크 눌렀는데 이 화면이 안 뜬다, 아니면 이 링크 어디 있는지 도저히 못 찾겠다 하시는 분들은요, 010-8275-4288 여기로 폭등이라고 두 글자 입력해서 문자를 보내주시면은 제가 확인하고 순서대로 이 종목이 뭔지, 그리고 이 종목의 호재는 뭐가 있는지, 그리고 매도가 어디서 이제 매도를 해야 되는지 그런 것도 이제 제가 순서대로 보내드리려고 하니깐요. 010-8275-4288 제 번호니까 여기로 두 글자 폭등 입력해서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대상승 종목 관련해서 여기까지 말씀드리고 분석 마저 이어서 하겠습니다.
자, 이제 원익홀딩스 본격적으로 좀 말씀을 드릴 건데, 그래서 일단은 지금 얘네가 65도 되니까 어느 정도 좀 반응을 좀 보여줬었는데, 그러니까 어느 정도 좀 이렇게 스물스물 가다가 장대 양봉 이제 빵 나왔을 때 있잖아요. 그럴 때 이제 어느 정도 좀 매도를 하고 밑에서 잡으라는 거죠. 그러니까 자, 다시 볼게요. HD 현대일렉트릭 보시면은, 자, 슬금슬금 가다가 장대 양봉 이제 빵 나왔잖아요. 그러면서 이제 어느 정도 좀 이격도 벌어졌었고, 그래서 이 뒤로 스물스물 가다가 장대 양봉 이제 빵 나왔을 때 그때부터 분할 매도 타점이라는 거죠. 아직 이격이 그렇게 막 많이 좁혀진 게 아니에요. 지금 이제 59도다 보니까. 그래서 이런 거 있잖아요. 뭐 요런 거 이제 하실 분들 하시고, 안 하실 분들은 이제 뭐 끝까지 목표가 들고 가면 됩니다. 예. 끝까지 이제 뭐 10만 원이라던가 그런 방식으로 목표가 쭉 들고 가면 돼요. 이렇게 뭐 매도 매수 안 하실 분들은. 이해되시겠죠? 그래서 제가 준비를 한 거는 이런 거 이제 매도 매수 하실 분들은 제가 이 텔레그램 방에서 맨날 맨날 실시간으로 좀 대응을 도와드리고 있거든요. 근데 만약에 그거 안 하실 분들은 대응 전략으로 좀 대체해서 제가 보내드리려고 하니깐요. 입장할 수 있는 방법이나 대응 전략 받아갈 수 있는 방법 말씀을 좀 드릴게요. 그래서 영상 오른쪽에 보시면은 더보기가 있는데, 더보기를 누르면 이렇게 링크가 나옵니다. 그래서 이 링크 누르시면 이렇게 화면이 나오는데, 그래서 이 화면 나왔을 때 전송 버튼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근데 만약에 나 링크 어디 있는지 못 찾겠다, 아니면 링크 눌렀는데 이 화면이 안 뜬다 하시는 분들은요, 010-8275-4288 여기로 원익이라고 두 글자 입력해서 문자 보내주시면은요, 제가 확인하고 순서대로 텔레그램 입장할 수 있는 링크 또는 대응 전략 장투하시는 분들은 순서대로 보내드리려고 하니깐요. 010-8275-4288 원익이라고 두 글자 입력해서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대응 관련해서 여기까지 말씀 좀 드리고요.